나 죽어.
오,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퍼센트.
영 점 일.
나 힐, 힐. 아,
아,
제가, 제가 연락할게요. 제가 연락할게요. 제가 연락이 낫겠다.
어, 일로, 일어나, 빨리.
예, 제가 연락이 낫, 낫겠네요.
오, 영 점 일.
음.
영 퍼센트. 한 방만 더, 한 방만.
한 방만 더.
오, <laughs>
어. 아니, 아니, 극딜 타이밍에 딜러들이 이렇게 죽어나가 버리면 안 돼.
지팡이 나왔네, 링아.
예, 안 돼요.
지팡이랑 중갑이랑, 이거 누구를 껴야 되나, 이거?
누가 좀 일어나봐요.
닐링을,
지금,
딜러, 딜러. 나를 깨워줘. 나 혼자 있잖아, 여기.
형이 어디 계신데요?
여기.
아, 여기 계시네.
지금 그 불기둥에 두, 두세 명 나가 떨어지고 어글 털렸다고 해가지고 또 한 두세 명 나가 떨어졌는데,
형님, 저, 저 부활 안 돼요.
왜?
어?
부활 재사용 시간 적용 중이에요. 아까, 아까 누구 살렸어요?
어, 그럼 루팅 해버려라. 루-
여신 있는 사람 없어? 여축?
저도 없네요.
예, 한 명 있으면 일어나세요.
아무도.
제가, 제가 마을에서 부활해서 뛰어올게요.
아, 그냥 제가 다 먹을까요, 그냥?
아니, 아니, 요거 지금 귀속템이라서 주사위 돌려야 된다니까.
아, 그러면 안 되겠다.
마, 마을에서 뛰어오면 되지 않아요?
여축 있는 사람 없나?
하나 드릴게요. 있으시면 일어나세요.
나만 일어났어.
이, 이렇게, 그렇게 얘기하면 이제 못 일어나지, 진짜. 아, 진짜. 내가 마을 갔다 올게.
예, 힐러가 오는 게 낫겠다.
랄랄랄, 랄랄랄, 랄랄랄.
빨리 안 오면 이거 없어져요.
다 죽었다, 이게.
어, 저도 마을 갔다 올게요.
아니, 딜러들이, 딜러들이 너무 저거 극딜, 극딜 구간에서 이렇게 죽어버리면
예, 그러세요. 음.
슈즈, 창, 중갑,
답 없어.
주사위 다 포기래요.
지팡이.
중갑, 장갑, 지팡이.
올주 할까?
창이,
아니요.
아니죠. 그러면 안 되죠.
창이 왜 나와? 쌍검은 언제 나와? 나 쌍검 때문에 계속 검토 오는 건데.
저는 다 포기요.
어우, 지팡이 나왔네?
상자 이거 먹어도 되나?
음, 음, 창만.
아, 이것도 안 되겠다. 사람들 와야 먹을 수 있구나.
살아있네, 창 뭐니?
로브 안 나왔어, 로브?
로브 없어요, 형님.
오,
슈즈 있어요, 슈즈.
슈즈 나왔어요, 슈즈.
슈즈 나왔어, 슈즈?
네.
창 뒤석 저걸로 바꾸면 되겠다. 명품 띄어서.
오.
이거 어제 해봤는데 그 캐릭 바꿔서 들어오면은 그 어제 증발을 해- 해버리더라고요.
아, 그 가끔 그런 경우 있어요.
그래서, 어, 그래서 그냥 길파스로 해가지고
어딨어?
일단 지금 루팅부터 하시고
그냥, 음,
네,
어딨어, 어딨어?
부활해요.
루프 타세요, 형님.
에, 못하지 마세요.
체리 어딨어, 체리.
저 없어요. 못하면 안 돼요.
체리님 어딨어, 체리님.
아, 루타면 안 되네. 아직 없네. 체리, 체리님도 없고, 닐링이도 없네.
빨리 오셔야 돼요.
일단 이거 자기 먹, 먹을 사람들만 먹어요. 링이 너, 너 지팡이 먹어라, 이거. 일로 와, 빨리. 너 이거 먹어라, 이거. 너 먹는다 그러지 않았니?
진짜요?
어, 먹, 너 먹는다면서 빨리 먹어.
아, 이거 뭐야?
다 룩 걸리네.
어, 다행이네.
아니, 그 부활 되시는 분들 계속 부활 좀 해주세요.
아니, 여기 입단 안 한 사람들은
어.
예,
아니, 근데 링아, 지팡이 지금 너 없잖아.
어?
그리고 기승님은 어차피 지팡이 안 되잖아요.
저요?
그렇죠. 예.
예, 링이 너 해,
네.
여기, 여기
그러면.
아, 진짜요?
살아있는 님.
왜
어,
언니 지팡이 뭔데요?
이러세요? 왜 이랬어요?
나 산드라잖아.
아, 진짜요? 아, 내 거다.
어, 너 해. 음.
왜 이러세요? 저 지팡이 쓰는 정령이에요.
장갑도, 장갑도 좀 누워보세요.
<laughs>
지팡이 쓰는 정이요.
슈즈.
휴지 필요하신 분?
나, 나, 나.
저 포기할게요.
아니, 경갑은
근데 왜 살아있는 이 아무도 안 살려요?
없어요.
어딨어, 어딨어. 아,
<laughs> 저기요.
저기, 저기 누워 계세요.
저기 있구나.
버려, 버려.
창.
춤춰야지.
내가 살리면 만, 컨디션이 만컨이 안 돼가지고.
아니, 근데 이 템은 전부 다 멜디급 정도 되나요? 보니까?
멜디급, 멜디급이에요.
자, 한번 보자.
멜디급이요.
어떻게 되노?
어.
멜디급,
한번 링크 한번 해보세요. 아, 저기 보이네. 어, 아니, 멜디, 멜디보다 좋네.
멜디급이랑 똑같아.
중갑이네.
중갑 드실 분?
한, 둘. 아, 아니네, 멜디급이네.
저는 포기요.
저, 저, 저 진노 입고 있어가지고 안 입어도 돼요, 저는.
저는 포기했어요.
저 포기요.
그럼 놔줘.
어, 다 포기네?
재물, 쓰- 아, 포기하지 마.
중갑이 다. 그 탱, 탱 중에 드세요, 탱 중에.
저는 없어.
재물로 쓰세요, 재물로.
예,
저는 다 십이 강요.
다시 그거 하면 하세요. 다시 하세요, 중갑끼리.
아, 누가 먹었어요.
먹었어요.
네.
아,
아, 아, 굴리면 안 되는 거였어.
장갑도 저는 포기요.
아, 장갑, 저 포기요.
지금 보면 우리 뭐 이제 큰, 큰 문제점은 없는데 저게 문제예요.
예.
그 극딜 타이밍에 막 딜로 두 명이 한꺼번에 막 나가 떨어지고 요러니까 어 방금도 딜이 간당간당하게 모자라잖아요.
어, 나무 춤춘다.
어?
<laughs> 어, 이 춤 어떻게 추지, 나무 너?
어?
쩔죠? 이천 티켓.
아니 저거 스노우보드복 입고 있어도 저
어, 스, 스노우볼인데?
어.
춤이 춰져?
아, 저거 춤은 따로 파는 건가 보네.
어?
어, 근데 원래 그것만, 그것만 되는 거잖아.
스노우보드복 입고 있어도 돼?
예, 메이드복만 되죠. 버그.
아, 그 춤 추고 있는 상태에서 옷 바꾸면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런 거구나.
아, 춤, 이거 굉장히 귀여운데? 나도 해야겠는데, 이거? 매드복?
니가 너 왜 이래 불쌍해 보이냐?
어? 아마
상자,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무튼.
예.
수고하셨습니다. 상자 이거 뭐예요?
이거 까
예, 일단.